자, 지난번에 이어서 점, 직선, 평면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는 점, 선, 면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각도 배웠고, 뭐 수직으로 만난다 이런 것도 배웠고, 여러분 그 수업 잘 들으셨죠? <laughs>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점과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 한번 볼게요. 일단은 먼저 평면에서의 위치관계. 대표적으로 점과 직선이 있습니다. 어... 어떤 점 A는 직선 L 위에 있다. 이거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요. 직선 L이 이렇게 있으면 그 위에 누구? 점 A가 있다. 이러면 직선 위에 점 A가 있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뭐 있지 않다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L 위에 있는데 A는 이 밖에 있대요. 그럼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두 가지밖에 없고요. 어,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한 점에서 만난다. 평, 한 평면 안에서만 말하는 거야. 공간 안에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한 이런 어떤 사각형이 있으면요. 사각형 안에서 어떤 두 직선이 이렇게 만나서 이거 뭐예요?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점? 교점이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옛날에도 배웠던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이렇게 생기면 지금 둘이 뭐 하고 있는 거지? 나란하게 있는 거니까 이 경우는 평행해서 절대로 만날 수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도 했었는데 사실 이 일 차 함수 배울 때 했던 건데요. 하나는 요렇게 생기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대. 둘이 완전히 어때요? 겹쳐지고 있죠. 이러면은 일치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치를 도플갱어라고 얘기하고 평행을 친구라고 많이 얘기했었는데 그거는 식으로 볼 때 식이 완전 똑같아서 일치라고 얘기했던 거고 평행은 어, 기울기는 같지만 뒤에는 달라서 그렇게 말했던 건데 실제 의미는 평행은 서로 만나지 않는다. 두 직선이. 영원히 쭉 이렇게 나아간다고 해도 두 직선은 절대로 만날 수 없어요. 한 평면 안에서 평행한 상황이라면. 그 다음에 일치도 한번 보면요. 얘랑 얘랑 완전히 어떻게 돼? 포개어지는 경우를 일치라고 하는 거예요. 두 직선이 완전 겹쳐지는 경우를 일치라고 한다. 해서 필수 예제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직선 L 위에 있는 점 누가 있습니까? 어, 점 A가 있네. 어떻게 쓰면 돼요? 점 A. 그 다음에 직선 M 위에 있지 않은 점 M 위에는 A랑 C가 있는데 누구는 없습니까? B는 없네요. 점 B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너무 쉽죠? 그 다음에 이제 공간에서의 위치관계 여기 나와 있는 열 가지를 볼 건데요. 일단 두 직선 먼저 볼게. 두 직선이 있고 어떤 공간이 있는 거야. 이제 평면이 더 이상 아니라 공간이에요. 자, 이렇게 보면요. 평면을 벗어나서 아까랑 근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떤 두 직선이 만날 수 있어요. 한 점에서. L 직선과 M 직선이 이렇게 한 점에서 교점을 만들면서 한 점에서 만날 수 있고 또 그 다음에 어떨 수 있어? 공간 안에서도 평행할 수 있어요. 얘랑 얘랑 평행한 거야. L과 M이 평행하다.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어요.
일치한다도 있을 수 있죠. 어, L 그리고 M 이렇게 일치하고 있을 수 있어. 그치만 다른 거 하나가 뭐가 나오냐면은 이렇게 평면이 있으면요, 이거를 뚫을 수 있는 거야. 이해돼요? 이 평면을 공간이니까 이제 요 밑에만 착 납작하게 달라붙어 있을 게 아니라 이렇게 얘를 관, 에? <laughs> 이렇게 관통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요렇게. 그럼 얘를 무슨 관계라고 부르냐? 아, 요거, 요거 하나랑, 예, 요렇게 생긴 M 하나랑, 그 다음에 얘랑 이렇게, 이, 어, 에, 아직 얘는 L은 아직 이 평면 안에 이렇게 누워 있는 거야. 그러면 이 관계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서로 만날 수 없지. 그렇다고 해서 평행은 아니야. 어, 그런데 만나지는 않아. 그래서 이런 관계를 뭐라고 하냐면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꼬인 위치는 우리 평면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고 어디 안에서만, 공간상에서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잘 기억을 해두세요. 꼬인 위치. 요거는 이제 처음 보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대표적인 예시로 직육면체를 어릴 때 많이 배웠잖아요. 직육면체 가지고 연습을 한 번만 해보자. 제가 직육면체 겨냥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겨냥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만들어진 모습을 점선으로 이렇게 안에 표현해서 그리는 걸 겨냥도라고 했었지. 그러면 요 직선 봐봐. 이 공, 한 공간 안에 있는 거야. 이 견, 직육면체가 있으려면은 그 부분은 공간이어야 돼요. 그치? 요 직선이랑 요 선분이야. 그 다음에 얘를 한번 볼까요? 얘. 얘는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 걸까? 만날 수 없어. 그렇다고 수직은 아니야. 수직도 만나야 생기는 거야. 어. 그러면 이 빨간색과 연두색은 무슨 관, 무슨 위치에 있는 거라고? 꼬인 위치에 있는 거라고. 꼬인 위치 관계가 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서로 만날 수 없는데 평행은 아닌데 수직은 절 만날 수 없어. 아니야, 말이 안 돼. 그래서 얘는 꼬인 위치에 있다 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 세 가지 한번 볼게요. 어떤 직선이 있고요. 아니, 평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직선이 있대. 그러면 얘랑 어떤 위치 관계를 갖는가? 자, 요렇게 직선이 평면 안에 포함이 됐어요. 직선을 L이라고 하고요. 이 평면을 P 평면이라고 해볼게. P 안에 L이 포함되어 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 수 있냐면 어떤 직선 안에 P 안에 L이 이렇게 관통하고 있을 수 있어. 그럼 얘는 점과 직선이 어디서 만나는 거야? 한 점에서 만나고 있는 거지. 한 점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또 이런 걸 수 있어. 이렇게 P가 있는데 직선 L이 이 공중에 떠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둘은 뭐라고 부르냐면은 평행관계라고 불러요. 만날 수 없고 나란하게 있으니까 평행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평면의 위치관계 요거 한번 볼게요. 두 평면이 있는 겁니다. 이제 잘 봐요. 여기 P라는 평면이 있어요. 그 다음에 Q라는 평면이 있는데 일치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똑같이 완전히 납작하게 겹쳐진 거지. 그래서 얘를 약간 음 앞에서 보면 앞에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이런 P직선이 보여요. 사실 평면인데 P 평면이 보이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바로 누가 있는 거야? Q 평면이 포개어져서 있는 거지. 일치하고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림이? 그 다음에 한 평면이 이렇게 있고요. 마찬가지로 P가 있고 그 다음에 Q가 있는데 Q가 이렇게 있대. 둘이 그럼 어떻게 만나고 있는 거야? 어렵, 어, 그림 그리기가 참 어렵네요. 무슨, 무슨 느낌인지 보이죠? 네, 그래서 요거는 자, 만나면서 뭐가 생겨? 이쪽에 한 교선이 생깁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면과 면이 만나면 선이 생긴다. 그래서 교선을 하나를 만들면서 만나고 있는 관계. 이거를 한 선에서 만난다. 한 직선에서 만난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뭐가 있냐면 이렇게 P 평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Q가 있는데 둘이 만나지 않고 나란하게 있다. 그럼 이 두 관계는 평행한 관계다 라고 많이 얘기하는 거죠. 얘가 Q고. 그래서 이렇게 열 가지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필수 예제 한번 봅시다. 에이비 모서리랑 평행한 모서리 누가 있겠습니까? 에이비랑 평행한 거 찾아볼게요. 빨간색으로. 얘 평행하지, 그치? 또 얘 평행하지, 얘 평행하고. 그러면 모서리라고 쓰지 말고 이제 이렇게 쓰면 선분 이에프, 그 다음에 또 선분 씨디, 또 선분 지에이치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 꼬인 위치에 있는 관계 한번 봅시다. 누구랑? 에이비랑 꼬인 위치에 있대요. 그러면 일단 만나면 안 되겠지. 여기 한번 보시죠. 예, 꼬여 있죠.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여기 디에이치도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음, 얘 한번 볼까요? 여기 에프지 얘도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얘는 어때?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얘 이렇게 네 가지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 선분 에프지, 그 다음에 선분 이에이치, 그 다음에 선분 씨지, 그리고 선분 디에이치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말고는 더 없겠죠? 나머지는 만나고 있거나 평행하고 있어서 우리가 쓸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면 에이비씨디랑 평행한 모서리. 자, 면 에이비씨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평행한 모서리 한번 찾아볼게요.
누가 있을까요? 얘 평행하지? 그 다음에 얘 평행하고 얘도 평행하고 얘도 평행하네. 그러니까 모서리니까 쟤를 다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에프, 이에이치, 에이치지, 에프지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네요. 정답은. 이해되시죠? 해서 여러분 여기 핵심 유형 익히기를 한번 풀어보시고요. 여섯 문제. 그 다음에 평행선의 성질 여기 한번 볼게요. 아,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계속 나와요. 사실 일 학년 이 학기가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 대부분인데 여기는 좀 중요해요. 방금 여기 했던 거는 너무 사실 직관적으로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또 해도 되고 상관없지만 평행선의 성질 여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어떤 두 평행선이 있는 거야. 얘랑 이 선분이랑 이 직선이랑 평행하대. 근데 내가 이렇게 관통하는 직선을 하나 그렸어. 이 직선 L과 만나고 M과 만나는 다른 직선 N을 하나 그렸다고 해보자. 여기에 어떤 각이 생겨요. 음, 요 각이 생깁니다. 이 각의 크기를 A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 각도 보일 거예요. 요 각이랑 이 각이랑 위치가 어때요? 지금 같은 위치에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동일한 위치에 있다. 줄여서 동위각이라고 부르는데 이 동위각의 크기도 마찬가지로 같아요. A가 됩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우리 전에 앞서서 배웠던 막꼭지각이 생각날 텐데 지금 얘랑 마주보고 있는 얘랑 어때요? 크기가 똑같지? 여기 막꼭지각이잖아요. 어? 그러면 보이시나요? 요만큼 이랑 요만큼 어때요? 크기가 똑같지? 그래서 여기랑 여기는 뭐라고 부르냐면 엇각이라고 불러요. 엇갈려 있는 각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Z자가 보이시죠? 엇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네, 아무래도 이거는 문제를 풀어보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A의 동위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말하는 거네. 아, 꼭 크기가 안 같아도 되는구나. 같은 위치에 있기만 하면 된다고? 근데 평행선이면 이게 크기가 똑같은 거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이해했어요. 음, 그렇구나. 자, 그러면 여기 L, N이 통과하고 있고요. 직선 L과 M이 있네요. 그러면 A의 동위각은 누가 있어? 같은 위치에 있는 거. 각 이겠네. 그러면 답은 각 이. D의 엇각 찾아봅시다. D 여기 있는데요. 엇갈린 위치에 있는 거. 요렇게 봐야 되겠지? 그럼 누구야? Z자 그려지니까 각 F가 되겠네요. 아, 근데 이게 성질이 뭐냐면 동위각의 크기는 같고요. 엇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평행선이라면. 그 지금 방금 제가 위에서 한꺼번에 얘기해서 그런데 요거를 문제를 같이 한번 풀면서 볼게요. 얘가 직, 여기 이 직선 두 개가 통과를 하고 있고 L과 M이 있네요. 그쵸? 그러면 여기 동위각이 누구야? 얘인데 지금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L과 M이 평행하다는 뜻입니다. 요 두 거, 두 개를 평행선을 그려놓은 거야. 평행하다는 의미예요. 그럼 동위각이니까 평행선 상에 있는 동위각이라면 크기가 같은 거예요. 언제나 같지 않아요. 평행선 있을 때만. 그래서 각 Y는 몇 도? 육십 도가 되겠네. 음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Z자 보이시나요? 얘가 지금 몇 도예요? 사십오 도죠? 그러면 X는 똑같이 엇각도 마찬가지로 평행선 상에 있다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따라서 X는 몇 도? 사십오 도가 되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번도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M, L과 M이 마찬가지로 평행하다는 얘기인데 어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되지? 감이 안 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힌트를 조금 드리자면은 이 바, 여기에 L과 M과 평행한 또 다른 선분 N을 하나 그려볼까요? 그러면 보이시나요, 이제? 여기 무슨 각이요? 엇각이지? 평행선이기 때문에 이 엇각의 크기가 어떻다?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M과 여기도 Z자 그려보면 여기도 엇각이기 때문에 몇 도? 사십 도구나 라고 볼 수 있네요. 아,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던 요만큼 각 X는 이십 도 더하기 사십 도 해서 몇 도? 육십 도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신기하네요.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아, 두 직선이 평행할 조건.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하다. 그 다음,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하다. 자, 그래서 찾아봅시다. 얘는 지금 동위각인데 크기가 다르죠. 일 번 땡, 평행하지 않네요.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봅시다. 얘가 엇각이 되면요. 요만큼이 엇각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육십 도가 나오는데 백십 도, 육십 도 더하면 이게 직선이 아니죠. 그렇다면 이 L과 M이 직선, 직선이어야 평행할 텐데, 그치? 얘가 평행하지 않다는 얘기죠. 휘어져 있다는 소리니까. 그 다음에 지금 동위각, 동위각인데 다르네요. 그럼 평행하지 않구나. 얘 한번 볼까요? 얘는 그럼 여기 몇 도 나오고, 직, 얘가 만약에 백팔십 도 직선이라면 여기 사십 도가 나오는 게 맞지? 근데 사십 도, 사십 도 동위각으로 똑같네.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 두 직선은 뭐하다? 평행한 거구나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는 왜 안 되나 봅시다. 여기 만약에 직선이라고 치면요. 얘가 오십 도일 텐데 오십 도, 육십 도 동위각이지만 각의 크기가 다르네요. 그러면 얘는 평행할 수 없, 평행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해서 여러분 여기 일, 이, 삼, 사, 오 번 또 풀어보시고 제가 이거 올려드릴 거예요. 숙제가 어디까지냐면은 삼십오 쪽까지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피디에프 파일 올려드릴 테니까 뽑아서 한번 풀어보시고요. 제가 지금 여기 백지 학습, 아, 여기 그린 거랑 이런 거 문제 푼 거 백지 학습에 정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